안녕하세요, 농사방입니다. 자, 오늘 주말 일요일 아침인데요. 새벽부터 시설하우스, 농원에 있는 시설하우스 실내 땅을 좀 고르는 작업을 했습니다. 평탄 작업을. 지금 평탄 작업 좀 질어서 좀 고생을 했는데 나름대로 평탄 작업이 잘 된 것 같습니다. 조금 이쪽 오른쪽이 조금 기울어져 있는데 흙 높이가 하우스만 봐도 아시겠죠? 좀 물 흐름, 배수 잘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우선은 1차적으로 땅은 질지만 이렇게 1차 평탄 작업을 다 했습니다. 안에 이제 조금 이렇게 바닥을 좀 깔끔하게 어떻게 할지를 지금 고민 중에 있고요. 우선 마사토를 깔을 겁니다. 마사토를 깔 거고요. 그 위에다가 그 디딤돌을 이렇게 조금 일부는 깔 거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다양한 농자재부터 해가지고 제가 또 계획한 그 내용을 여기에다가 또 한번 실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그래서 여기를 좀 다양하게 깔끔하게 어떻게 꾸밀지를 또 고민할 거고요. 그 다음에 만능 시설 하우스가 될 수 있도록 한번 계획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<laughs> 예. 자, 그래서 이렇게 1차 농원의 시설하우스 실내 평탄 작업 주말에 아침 일찍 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합니다. 자, 아침부터 땀을 흘렸네요. 예. <laughs> 자, 땀을 식히고 이제는 또 다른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동을 합니다. 자, 오늘은 시설하우스 여기까지만 작업을 하고 다음 주 또 추가적으로 개폐문 작업도 할 거고요. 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 바닥도 어떻게 마무리 될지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요. 많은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